반갑습니다. 로고스학원에서 수학을 강의하고 있는 김정섭입니다. 지금 이 시간은 23학년도 1학기 중간고사 기출문제 풀이 시간인데요. 잠신고 1학년 수학상에 대한 내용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번 잠신고 1학년 중간고사는 그냥 뭐 잠신스럽다라고 할 정도로 출제가 되었고요. 학교 프린트에서 다수의 문제가 출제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숫자 자체가 굉장히 복잡하게 출제가 되었기 때문에 풀이 과정을 좀 더 심플하게 가져갈 수 있는 훈련을 하지 않은 학생들은 시간적인 압박을 굉장히 많이 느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세한 분석 자료는 로고스학원 블로그에 올라와 있으니까 그것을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부터 풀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객관식 12번 문항입니다. 자, 여기서는 이 조건을 활용하는 문제고요. 학교 프린트에 있는 문제를 변형을 해서 출제가 된 문제입니다. 제일 먼저 R1을 구하기 위해서 A에다가 X의 2023제곱 마이너스 B 여기에 X는 A분의 B를 집어넣을 건데요. 그러면 R1이라는 값이 A의 A분의 B의 2023제곱 마이너스 B다 라는 것을 얻어낼 수 있고, 두 번째 A의 X의 2024제곱 더하기 B에다가 X는 마이너스 A분의 B를 집어넣으면 R2는 A에다가 마이너스 A분의 B의 2024제곱 더하기 B다 라는 값을 얻어낼 수 있죠. 그때 R1 더하기 R2가 A에다가 A분의 B의 2023이고요. 자, 요 값은 결국에는 A분의 B의 2024와 똑같기 때문에 그냥 더하기 A에다가 A분의 B의 2024입니다. 이 값이 0이다 라고 해줄 수 있고, 자, 여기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AB는 0이 아니다 라고 했기 때문에 A를 이렇게 약분시켜주고 A분의 B의 2023제곱으로 인수분해를 하게 되면 A 더하기 A분의 B는 0입니다 라는 값이 나와서 A 더하기 B가 0이 돼야 됩니다. 즉 B는 마이너스 A가 돼야 됩니다 라는 거죠. 자, 이 값을 여기에다가 집어넣으시면 R1도 0이 나오고 R2도 0이라는 값을 얻어낼 수 있고요. 자, 이제 세 번째로 어떻게 할 거냐면 A의 x 2023제곱에 b 대신에 마이너스 a를 집어넣으면 여기는 더하기 a가 될 거고, 여기는 a에다가 x 더하기 a가 될 거고 q1x입니다. 라는 식으로 얻어낼 수 있고요. 자, 여기를 a로 묶어내시면 x제곱, 2023제곱 더하기 1에 a에 여기가 1이죠. X 더하기 1에 q1x입니다. 라는 값을 얻어낼 수 있을 거고, 자, 이제 이쪽 부분을 인수분해를 해보시면 어떻게 되냐면 x에다 2023제곱 더하기 1이라는 것은 x 더하기 1에 x의 2022 빼기 x의 2021 더하기 x의 2020 빼기 이런 식으로 가서 마이너스 x 더하기 1이라는 식을 얻어낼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q1x라는 값은 x의 2022 빼기 x의 2021 더하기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x 더하기 1이다. 그렇기 때문에 q1의 1은, 자, 여기에 있는 총 개수가 2023개입니다. 그래서 두 개씩 묶어내고 나면 1이 남고요. q1에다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시면 2023이라는 숫자를 얻어낼 수 있겠죠. 자, 네 번째, a의 x의 2024제곱 더하기 b에다가 마이너스 a를 집어넣으면 여기가 마이너스 a가 될 거고, 자, a의 x 마이너스 1에 q2x입니다. 라는 식을 얻어낼 수 있고요. 자, 여기는 x의 2024제곱 마이너스 1 그리고 a의 x 마이너스 1에 q2x. 자, 마찬가지로 여기도 인수분해를 할 건데요. 자, 여기 인수분해 하시면 x의 2024제곱 마이너스 1을 x 마이너스 1을 하고 x의 2023제곱 더하기 x의 2022제곱 더하기 해서 x 더하기 1까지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q2의 x라는 값은 x의 2023제곱부터 해서 x 더하기 1까지고요. q2에다가 1을 집어넣으시면 2024, 그 다음에 q2에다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시면, 자, 얘네들이 다 짝수 개수가 나오기 때문에 0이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찾고자 하는 값은 얼마다? 1에다가 2023을 더하고 2024를 더하니까 4048이다. 이런 값을 얻어낼 수 있어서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객관식 13번 문항입니다. 자, 이 문제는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찾는 문제인데요. 이와 유사한 문제는 했었어요. 제가 그리고 이 공식도 수업 시간에 짚어드렸습니다. 이 원에 관련된 공식. 자, 여기를 A라고 하면 여긴 11-A가 나올 건데, 이때 어떤 것이 성립한다고 했냐면 AP 길이 곱하기 BP 길이는 CP 길이 곱하기 DP 길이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요걸 쓰시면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11 더하기 A에 11-A고요. 얘는 8 곱하기 12가 될 거고, 그럼 121 마이너스 A제곱이 96, 그럼 A제곱이 25라는 값을 얻어낼 수 있을 거고, 길이니까 A는 5가 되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AP의 길이는 16이 될 거고, BP의 길이는 6이 되겠네요. 그래서 합이 얼마다? 22다. 그 다음에 곱은 96이 돼야 되니까 우리가 원하는 방정식은 3번이 되겠네요. 객관식 15번 문항입니다. 자, 요 문항이 2019년도에서도 기출이 됐었는데 요번에도 또 나왔어요. 그죠? 학교 프린트에 있는 내용이라고 해서 두 번이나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이거 계산을 하시는 방법이 조금 복잡하죠. 그 다음에 중등도형도 굉장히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완벽하게 학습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좀 많이 어렵게 풀으셨을 것 같아요. 자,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자, 원의 중심을 가지고 연결을 해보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여기서 자, 여기 중심에서 작은 원의 반지름을 B라고 하고, 여기에 작은 원의 반지름을 C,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반지름을 A라고 둘 건데, 걔네들은 이 접점까지 연결을 했을 때 길이가 모두 다 같아서 얘네들이 다 A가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 정보가 뭐가 있느냐. 지금 여기서부터 A까지가 10이다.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A까지도 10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길이들을 이름을 조금 줄 건데, 자, 요 길이를 X라고 주면 요 길이를 또 Y라고 줄 거예요. 그럼 그 Y가 뭐랑 똑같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Y가 될 거고 이쪽도 Y가 될 겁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에 길이도 X가 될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제일 먼저 쓸 수 있는 정보는 뭐가 있냐면 피타고라스 정리 때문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100이다 라는 정보를 알 수 있고, 자, 두 번째 알 수 있는 것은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똑같이 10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도 10이 될 거고, 그래서 두 번째 알 수 있는 공식이 뭐냐면 2b에다가 y를 더해도 10이고 2c에다가 x를 더해도 10이 됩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b는 10-y를 2로 나눈 값이고 c는 10-x를 2로 나눈 값이다 라는 것을 알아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제일 하기 어려운 게 무엇냐면 접선에서 성질인데요. 원의 외부에서 접선을 그으면 길이가 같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AA고 요만큼의 길이는 뭐가 될 거냐면 2x에서 a를 뺀 거가 될 거고, 여기서 뺀 게 2y에서 a를 뺀 게 될 겁니다. 근데 그게 누구랑도 똑같냐면 여기서 여기 뺀 게 2y-a가 될 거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2x-a가 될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로 찾아낼 수 있는 공식이 뭐냐? 2x 더하기 2y 마이너스 2a가 20입니다 라고 해서 x 더하기 y 마이너스 10은 a입니다 라는 공식을 찾아낼 수 있어요. 자, 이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인 s를 찾아보면 s는 파이에다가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될 거고, 자, 파이는 그대로 있고요. A 값은 x 더하기 y 마이너스 10의 제곱이 될 거고, b는 2분의 10 마이너스 y의 제곱이 될 거고, c는 2분의 10 마이너스 x의 제곱이 되겠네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답을 내는 과정이 어떻게 가느냐에 따라서 풀이가 심플해질 수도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 x 더하기 y 마이너스 10이라고 있는데 여기에서도 무언가 비슷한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수업 시간에 뭐라고 했냐면 2차 함수 최대 최소는 전개를 모두 다 하는 순간 복잡해집니다. 그래서 필요한 부분을 먼저 생각을 해보세요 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앞에 거는 그냥 놔둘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는 4분의 1이라는 숫자가 공통적으로 생기겠죠. 그 다음에 x제곱 더하기 y제곱에 마이너스 20x 마이너스 20y, 그 다음에 200이라는 숫자가 생길 겁니다. 그죠? 자, 그런데 아까 여기서 뭐라고 그랬냐면 x 더하기 y가 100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100이라고 써줄 수 있을 거고요. 자, 이쪽 부분을 어떻게 할 수 있나 봤더니 마이너스 20으로 묶어놨더니 x 더하기 y 마이너스 10이라는 게 생겼네요. 그래서 이 전체 부분을 뭐라고 할 거냐면 a라는 값으로 치환을 할 거예요.
그래서 얘를 써보면 얘는 파이에 a제곱에 마이너스 5a 플러스 25입니다 라는 식을 얻어낼 수 있고, 자, 여기서도 이제 최대 최소 문제인데 아래로 볼록이니까 최소값을 가질 거고요. 그 최소값이 뭐가 될 거냐면 파이에 마이너스 4분의 25에 더하기 25입니다 라는 값이 될 거고, 자, 얘는 마이너스 4분의 25에다가 더하기 25 곱하기 4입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는 어떤 값을 얻어낼 수 있냐면 4분의 75파입니다 라는 값을 얻어낼 수 있겠네요. 그래서 답은 3번 이렇게 될 겁니다. 객관식 16번 문항입니다. 자, 이 문항 같은 경우는 조건을 봤을 때는 굉장히 어렵다고 느끼셨을 수도 있는데요. 제가 최대 최소 문제를 많이 다뤄드렸었습니다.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하는 게 편한지. 자, 제일 먼저 확인해야 될 것은 여기서 축을 찾아보는 거다라고 했습니다. 자, 축이 뭐냐면 지금 x는 a라는 애가 나오네요. 그죠? 자, a는 문자기 때문에 이 범위 안에 움직이는 위치가 어디냐에 따라서 최소값이 달라지겠죠. 그래서 그래프로 표현을 한번 해 보시면, 자, 이런 경우에 총 세 가지로 표현이 됩니다. 자, 요 축이 범위에 걸려 있을 때, 그 다음에 범위의 오른쪽에 있을 때, 범위의 왼쪽으로 있을 때. 자, 그래서 최소값을 갖는 경우를 보시면 이 경우, 그 다음에 이 경우, 그 다음에 이 경우, 요 세 가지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확인해야 될 사항은 저 세 가지 점의 함수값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2차 함수를 fx라고 줬을 때 제일 먼저 확인했을 때는 f0이 20이 되는 정수가 있느냐라는 거니까 2a제곱이 20이 되는 거고 이걸 만족하는 정수는 없고요. 두 번째 fa가 20이 되는 정수가 있느냐 이건데 요거는 a제곱이 20이 돼야 되니까 이것도 만족하는 정수가 없고, 자, 세 번째 f2가 20이 돼야 되니까 4 마이너스 4a 더하기 2a 제곱이 20입니다. 그래서 2a 제곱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16은 0이고요. 자, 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8은 0입니다로 정리가 되겠고, 자, a 마이너스 4랑 a 플러스 2로 인수분해가 되죠. 자, 이때 보시면 a가 4가 나오거나 또는 마이너스 2 두 가지가 나오는데 지금 축의 위치를 확인해 보시면, 자, 2가 a랑 어떤 관계 있죠? 자, a가 2보다 훨씬 더 큰 쪽에 있죠? 그러니까 얘는 안 되고 우리가 찾고자 하는 답은 4가 돼서 2번이 될 겁니다.
객관식 17번 문항입니다. 2차 함수가 x축과 서로 다른 두 개의 교점을 갖고요. C는 꼭지점이라고 했고 D값을 찾는데 지금 여기서 뭐라고 했냐면 ABC가 정삼각형입니다 라고 했죠. 그러니까 우리가 제일 먼저 확인해야 될 것은 그래프의 꼭지점의 좌표와 그 다음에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다라는 것이겠네요. 그래서 그림으로 표현을 해 보시면 자, 이런 모양의 그래프가 나와야 된다는 거고, 그래프가 x축과 두 점에서 만났을 때 x좌표를 알파, 베타라고 두고요. 꼭지점의 좌표를 c라고 두면 이때 축의 방정식은 x는 마이너스 2분의 a가 되죠. 그러니까 꼭지점의 좌표는 뭐가 될 거냐면 마이너스 4분의 마이너스 2분의 a에 마이너스 4분의 a제곱 더하기 b입니다 라는 값을 얻어낼 수 있을 거고요. 길이니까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요만큼은 얼마가 될 거냐면 4분의 a제곱에 마이너스 b입니다 라는 값을 얻어낼 수 있을 거고, 자, 얘는 누구랑 같을 거냐면 2분의 루트 3의 절대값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한 게 되겠죠. 얘가 정삼각형의 높이를 의미하니까요. 그래서 제일 먼저 확인해야 될 것은 알파 더하기 베타가 마이너스 a고 알파 베타가 b입니다 라는 것으로부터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a의 제곱에 마이너스 4b입니다 라는 값을 알아낼 수 있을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절대값은 루트의 a제곱 마이너스 4b입니다 라는 건데, 자, 요 루트의 a 마이너스 4b 부분을 잘 보시면 지금 뭐라고 했냐면 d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d를 가지고 다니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쪽 부분도 통분을 해 보시면 4분의 a제곱 마이너스 4b가 되고요. 얘는 2분의 루트 3에다가 루트에다가 a제곱 마이너스 4b가 되니까 우리는 4분의 d가 2분의 루트 3의 루트 d가 되는 것을 알아낼 수 있고, 양변을 제곱해주면 16분의 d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4분의 3d, 그 다음에 d는 0이 아니니까 약분을 해주시면 넘어가서 12라는 값을 얻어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답은 4번. 이렇게 서술형 2번 문항입니다. 자, 첫 번째 문제는 어떻게 풀어나가면 될 거냐면 위치관계를 물었어요. 그죠? 위치관계를 물었기 때문에 우리는 판별식을 이용을 해서 어떤 값을 갖는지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판별식을 써보시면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될 건데, b를 뭐라고 했냐면 a 더하기 c라고 했으니까 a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될 것이고, 얘는 a 마이너스 c의 전체 제곱이니까 얘는 0보다 크거나 같겠네요. 그래서 2차 함수는 x축과 접하거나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라고 말해줄 수 있을 거고요.
자, 두 번째 문제 같은 경우는 조건이 두 개가 주어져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 거는 1번과 똑같으니까 두 번째 것만 보여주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것도 마찬가지 판별식을 써보시면 q제곱 마이너스 4pr 해서 q가 p 더하기 r이라고 했으니까 4pr 써주시면 얘도 마찬가지로 p 마이너스 r의 제곱이 0보다 크거나 같을 거니까 얘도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거나 아니면 접하거나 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해서 어떤 것을 보이라고 했냐면, 자, 여기에 요 2차 함수, 복잡한 2차 함수의 위치 관계를 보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 판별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판별식을 보시면 BQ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4에다가 ACPR 이렇게 되겠네요. 자, B하고 Q를 뭐라고 줬냐면 B는 A 더하기 C로 줬고요. Q는 P 더하기 R로 줬기 때문에 이렇게 바꿔 써주고 4ACPR입니다. 라고 써줄 거고요. 자, 얘를 전개할 때는 그냥 전개하시면 힘들고요. 이런 문제들은 A에다가 P 더하기 R, 그 다음에 C에다가 P 더하기 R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주시고 마이너스 4ACPR입니다. 그래서 이걸 정리해 주시면 A제곱에 P 더하기 R의 제곱 더하기 2배 AC의 P 더하기 R의 제곱 더하기 C제곱에 P 더하기 R의 제곱에 마이너스 4ACPR입니다. 이런 식으로 얻어낼 수 있고요. 자, 이쪽 부분에서 얘하고 얘를 보시면 제곱식이네요. 근데 A는 0이 안 될 거고 P 더하기 R은 0이 될 수도 있죠. P 더하기 R은. 그러니까 얘는 0보다 크거나 같을 거고 얘도 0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을 0보다 크거나 같다로 처리를 해 줄 수 있고요. 자, 나머지 부분을 보시면 여긴 2AC에다가 P제곱에 더하기 2PR에 더하기 R제곱 마이너스 4ACPR입니다. 이렇게 될 건데, 자, 여기서 2AC, 2PR을 전개를 해 주시면 얘랑 해서 사라지게 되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남는 부분은 2AC에다가 P제곱 더하기 R제곱입니다. 이렇게 되죠. 자, 이때 보시면 P는 0이 될 수 없네요. 그죠? P는 여기서 보시면 0이 될 수 없고요. 그 다음에 AC는 양수입니다 라고 했기 때문에 이쪽 부분은 0보다 큰 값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구하는 판별식은 0보다 크다. 그래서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라고 말을 해줄 수 있겠네요.
자, 서술형 4번 문항입니다. 자, 이 문제는 조금 난이도가 있는 문제예요. 우선은 얘가 누군지를 알면 풀이가 쉽기 때문에 이것을 파악을 하셔야 되는데, 자, 얘가 뭐가 되는 거냐면 원점 대칭 함수거든요. 자, 얘가 원점 대칭이다 라는 것을 알아내셨으면 P0이 0이다 라는 것도 알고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홀수차 다항식이다. 자, 여기까지 확장이 되시면 풀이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px라는 애가 x-1의 제곱으로 나눴다고 했으니까 얘는 ax 더하기 b라는 1차식을 몫으로 가질 거고요. 자, 마찬가지로 ax 더하기 b를 한 다음에 더하기 4 한 게 나머지다 라고 했죠. 자, 여기서 제일 먼저 뭘 쓸 거냐면 p0이 0이어야 된다라는 것을 이용을 할 거예요. 자, 여기다 0을 대입해 보시면 2b 더하기 4는 0이기 때문에 b 값이 마이너스 2라는 값이 나오고, 이제 px가 뭐로 바뀔 거냐면 x-1의 제곱에 ax 마이너스 2 더하기 ax 플러스 2입니다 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을 거고, 자, 아까 얘기했듯이 2차 항이 존재하면 안 돼요. 그래서 요식을 한 번 더 정리를 해주시는데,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1에 ax 마이너스 2에 더하기 ax 더하기 2입니다 라고 해주신 다음에 2차 항을 찾아보시면, 자, 2차 항은 요렇게 전개됐을 때랑 요렇게 전개됐을 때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2x 제곱에 마이너스 2ax 제곱이 0이 돼야 돼요. 그래서 a가 마이너스 1이다 라는 것을 알아낼 수 있고, 자, 그러면 px라는 값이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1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x 더하기 2입니다 라는 식으로 표현이 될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나머지를 구하는 문제인데요. 자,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2로 나누었으니까 나머지가 1차 형태여야 되겠죠. 그래서 px 더하기 q라고 두시면 이 부분이 x 더하기 1과 x 더하기 2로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제일 먼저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한 p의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p 더하기 q가 되겠죠. 그래서 자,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어 보시면 1 더하기 2 더하기 1에 이쪽은 마이너스 1이고 더하기 3 이렇게 되겠네요. 얘가 마이너스 p 더하기 q입니다. 그래서 이걸 정리해 주시면 마이너스 p 더하기 q가 마이너스 1이다 라는 것을 알아낼 수 있고요. 자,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하시면 p의 마이너스 2가 마이너스 2p 더하기 q입니다 라는 것을 알아낼 수 있고, 4는 마이너스 2p 더하기 q입니다 라는 것을 알아낼 수 있네요. 그래서 두 식을 연립을 하시면 p는 마이너스 5가 나오고 q는 마이너스 6이 나오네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구하는 나머지는 뭐가 될 거다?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6이다 라는 것을 알아낼 수 있습니다. 자, 서술형 5번 문항입니다. 2차 함수의 최대 최소와 관련된 문제인데요. 범위를 찾아야 되는 문제입니다. 저희가 이것도 테스트를 보긴 했었어요. 자, 제일 먼저 무엇을 떠올려야 된다라고 했냐면, 자, 양의 실근이라고 했으니까 실근 조건을 떠올려야 되고 양수라는 것을 떠올려야 됩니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제일 먼저 얘를 정리해 주시면 x제곱에 마이너스에 a 더하기 10의 x 마이너스 b 마이너스 5는 0이고, 자, 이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양의 실근이군요. 그럼 알파 더하기 베타가 양수여야 되니까 a 더하기 10이 양수여야 됩니다. 즉 a는 마이너스 10보다 커야 됩니다 라는 거고, 알파 곱하기 베타도 계산해 보시면 마이너스 b 마이너스 5가 0보다 커야 되니까 b는 마이너스 5보다 작아야 됩니다 라는 것을 알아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정수 a의 최소값이라고 했으니까 p는 마이너스 9라는 것을 얻어낼 수 있고요. 자, 이제는 a에다가 마이너스 9를 집어넣어 주시면 x제곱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b 마이너스 5는 0이 되고요. 자, 얘가 양의 실근을 갖습니다 라고 했으니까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죠. 그래서 b제곱 마이너스 4ac 형태인 판별식을 계산해 보시면 1에다가 더하기 4b 더하기 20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4b가 마이너스 21보다 커야 되니까 b가 마이너스 4분의 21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겠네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찾아야 될 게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입니다 라고 했으니까 얘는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2알파 베타와 똑같죠. 자, 근데 알파 더하기 베타가 아까 뭐였냐면 a 더하기 10인데 a가 얼마라고 했죠? 마이너스 9일 때라고 했으니까 얘는 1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2에 여기는 마이너스 b 마이너스 5입니다 라는 식을 얻어낼 수 있을 거고, 얘를 정리해 주시면 2b 플러스 11입니다 라는 거네요.
자, 이때 b값의 범위는 여기서 만들어질 건데 여기가 2b는 얼마보다 크거나 같냐면 2분의 21보다 크거나 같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21 더하기 11입니다. 라고 하시면 얘는 2분의 1이 되겠네. 그죠? 여기 2분의 21 더하기 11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Q값은 얼마다? 2분의 1이다. 자, 그래서 우리는 P 곱하기 Q의 값을 찾아야 되니까 P가 마이너스 9, Q가 2분의 1 해서 마이너스 2분의 9라는 값을 얻을 수 있습니다.